오늘은 고린도 교회는 무엇이 왕성했는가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것은 사도 바울 일행이 이 차 선교 여행을 하는 중에 최절정기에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는 이곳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머물면서 복음을 전해서 어떤 선교 지역보다도 가장 큰 부흥을 이루는 곳이 바로 이 고린도 교회입니다. 어, 지역은 이제 지금의 그리스 남부 제일 하단에 있는, 어떻게 보면 제주도처럼 그런 서-, 사실은 섬인데 이렇게 대륙하고 거의 붙어 있어요. 지금은 가보면 운하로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 어, 과거에는 그곳이 에, 항구였습니다. 그래서, 어, 지중해에 속해 있는 항구 중에서도 아주, 어, 무역이 활발했던 항구였기 때문에, 에, 그리스 남부 아가야라고 하는 지역의 행정수도 겸 최고의 도시였습니다. 어, 그 도시가 이렇게 무역과 상업이 발달하고 인구가 많고 행정도시다 보니까 굉장히 사람들도 활발하게 살았던 것 같고, 또 그 구성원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를 세우니까 또 교회도 굉장히 활발하고 왕성한 그런 교회로 성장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린도 전서를 읽어보면 여기에 또 그늘도 있었어요. 장점이 곧 단점이 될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양면성이 있는 거죠. 그러나, 어, 바울은, 어, 장점을, 어, 계속 격려하지, 어, 단점을 크게 나무라지는 않았습니다. 어, 오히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이렇게 고린도 교회가 참 왕성한 교회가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그 교회의 장점을 칭찬하면서 격려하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이 본문 이제 그 뒤부터는 문제점들을 가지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가르치고 그들을 돌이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에, 어떻게 큰 장점이 단점이 되었느냐? 바로 성숙치를 못한 거죠. 그래서 바로 고린도 전서는 교회의 아주 구체적인 그 문제를 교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린도 전서 후서를 읽어보면 굉장히 와닿습니다. 그 현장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아주 현실적으로 우리가 우리도 똑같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보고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에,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 어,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거고 우리도 보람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을까? 항상 마음에 그걸 기도 제목으로 삼고 삽니다. 우리는 일단 고린도 교회처럼 왕성한 교회가 돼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전혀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조용하게 별 문제 없이 가고 있는 거, 그는 언뜻 보면 평안하고 좋은 교회 같아도 하나님 원하는 교회는 아니에요. 좀 미숙해서 문제가 일어나더라도 근본적으로 영혼이 살아, 영혼들이 살고 또 왕성하게 또 교회의 사역이 이루어져서 정말 더 많은 영혼이 구원받는 기회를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가지로 왕성한 모습을 살펴봅니다. 첫째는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복음의 확신과 전도가 왕성한 교회였다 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교회로서 우리가 꿈꾸고 어, 본받고 싶은 모습이에요. 자, 오 절과 육 절을 먼저 읽고 말씀을 풀어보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이 본문 읽어보면 좀 너무 옛날 말을 써가지고 딱 와닿질 않아요. 근데 오히려 원어를 읽어보면 그것이 더 와닿는 단어를 쓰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여기 보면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이 풍족하다 이렇게 말하는데, 뭐 언변이 좋다 그러면 뭐 말, 말솜씨가 좋다 이 정도잖아요. 근데 원어는 그게 아니에요. 로고스라고 썼어요. 그 로고스라는 건 뭐냐? 하나님 말씀인데 특별히 복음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의 말씀이 풍족하다라는 뜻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확실하게 심어줬다는 겁니다. 바로 그 주동자가 사도 바울인데 오죽 복음을 잘 가르쳤겠냐고요. 거기다가 지식이 풍족했다라는 말은 복음을 듣고 지식이 생겼는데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런 머리에 담는 지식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원어가 그노, 기노스코라, 어, 그노시스라고 그랬는데 이 단어는 어디서 왔냐면 기노스코라는 단어에서 왔어요. 이 말은 우리 사람들이 영을 열고 깨닫는다는 뜻이거든요. 깨달은 지식이 풍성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교회가 이렇게 왕성하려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확실하게 깨달아지도록 사람들의 마음에 심어주는 일이 우선돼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복음이 곧 생명이고 복음이 곧 사람들의 마음을 뜨겁게 변화시키는 원동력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복음을 확실하게 알려주어서 사람들의 마음에 그 뜨거운 깨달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육 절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그랬는데 이 말도 굉장히 어려워요. 다르게 쉽게 말하면 이 지키실 뿐이고 이것을 믿으라고 증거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이 복음의 핵심이 그들의 마음에 그냥 확고하게 들어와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전도는 이것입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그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전하면 그 결과 사람들의 영혼이 살려, 살아나고 교회는 저절로 영혼들로 가득 차게 된다는 거. 이것이 진정한 왕성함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얼마 동안 복음을 전했길래 그렇게 왕성한 교회가 됐느냐? 다른 곳에서는 몇 개월 하지 못하고 다 쫓겨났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렇게 훌륭한 교회가 됐지만 사도 바울은 삼 주밖에 못 있었어요. 삼 주 복음 전하고는 쫓겨난 거예요. 그만큼 삼 주인데도 교회가 세워지고 그 훌륭한 교회가 됐다고 하면 복음이 얼마나 대단한 건가 알 수가 있죠. 근데 여기는 아주 밭이 너무 잘 열려 있었기 때문에 일 년 육 개월이나 했어요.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는 그 내용이 아주 고스란히 나오고 있어요. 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문이 열려가지고 사도 바울이 목회하듯이 했으니 얼마나 복음의 말씀이 명확하게 깨달아졌겠고 얼마나 그 복음 증거, 전도가 얼마나 강렬했겠냐 말이에요. 그래서 수없이 많은 사람이 예수 믿은 겁니다. 근데 여기에 하나님 붙여주신 협력자가 있었어요. 보면 사도행전 십팔 장 <clears throat> 이 절에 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는 부부를 사도 바울을 딱 만나게 하셔요. 장막 짓는 직업이 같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사도 바울이 그들의 그 뜨거운 마음에 복음을 주니까 그들이 사도 바울의 아주 친밀한 일꾼이 돼가지고 평생을 그들 도움을 받아요.
바로 고린도도 이렇게 훌륭한 일꾼이 딱 붙으니까 얼마나 힘을 받았는지 몰라요. 거기다가 또 마게도냐 북부에 남겨놨던 실라와 디모데 그들이 합류했어요. 고린도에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일어났느냐? 여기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에 보니까 바울이 말씀에 붙잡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하려니까 오로지 말씀에 사로잡히질 못했었는데 그들이 오고부터는 그들이 보조를 해주고 바울은 오직 말씀에 붙들림, 붙들림을 당하니까 그 말씀이 얼마나 강했겠냐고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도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아주 강력하게 증거를 할 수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그 지역의 회당이 쪼개지기 시작한 거예요. 회당 안에서 복음을 계속 전하니까 많은 유대인도 예수 믿고 이방인도 예수를 믿는데 극단적인 보수주의 유대인들이 이제 자기들에게 상당히 위협을 느끼니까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유스도라고 하는 이제 신자의 집에서 교회가 세워졌어요. 근데 그곳이 하필 바로 회당 옆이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막 경쟁이 생긴 거죠. 회당은 크고 번듯한데 유스도라고 하는 사람의 집은 그렇게 회당에 비하면 클 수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은 막 불이 붙어 있고 회당은 자꾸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이런 일이 일어났다 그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 회당장 그리스도 그리스보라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일로 넘어온 거예요. 유대인 회당의 회당장인 그리스보, 그리스보가 예수 믿고 일로 넘어왔다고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고 그 사람들에게는 쇼킹을 했겠냐고. 그리고 어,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도 믿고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사도행전 십팔 장 칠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수많은 고린도 원주민들, 이방인들이 예수 믿게 됐다는 거예요. 회당장만 믿는 게 아니고. 거기다가 예수님이 밤중에 환상으로 바울에게 나타나셨어요. 그게 사도행전 십팔 장 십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말씀했어요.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예수님이 직접 바울에게 이 메시지를 강력하게 주신 거예요. 너 용기 가지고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강력하게 복음 전해.
그러기를 일 년 육 개월을 하고 나니까 완전히 판세가 바뀌어져 가지고 이제 기독교인들이 유대인들 중에도 또 그 고린도의 원주민 중에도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부흥은 이런 것이에요. 복음만 똑바르게 배워도, 예수만 똑바르게 전해도 바로 그 안에서 생명이 일어나고 이렇게 부흥의 부흥이 거듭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유대인 골수분자들이 이대로 있으면 우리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법정에다 고소를 했어요. 그 당시에 갈리오라고 하는 총독이 법정에 서서 하는 말이 무슨 일인지 말해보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아, 저 사람이 이단을 가르쳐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혼란하게 하고 이렇게 쑥대밭을 만들어놨습니다. 나는 그거는 별 관심 없다. 중요한 거는 저 바울이라는 사람이 무슨 범법을 저질렀느냐가 중요하다. 얘기해봐라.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종교적인 문제로 다툰 거지 이 사회에 범법을 저지른 일이 없다. 그러니까 갈리오가 싹 법정을 끝내버렸어요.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화가 나가지고 아까 그리스보라는 사람이 회당장인데 예수로 넘어갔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회당장이 된 소스데네 회당장에게 분풀이를 해가지고 매질을 한 거예요. 네가 잘못해서 이렇게 됐다고. 그랬더니 소스데네도 넘어가가지고 예수의 일꾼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난주에 우리가 일 장 앞에서 인사했잖아요. 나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당신들한테 문안한다. 회당장이 지금 둘이나 예수 믿고 일꾼 됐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놀라운 사탄의 권세를 몰아내는 영적 이 왕성한 부흥은 반드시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일산교회도 제가 어제 오십 주년사를 다시 읽어봤어요. 우리 부교역자들이 지금 홈페이지에 뭐 자료를 이렇게 넣고 있는 중에 오십 주년의 모든 자료가 다 있다. 제가 소개를 해주고 저 자신은 다시 그 오십 주년을 읽어보기 시작했어요. 초대교회와 같아요. 신일웅 목사님이 전도 그 신학생 때에 학자금 가지고 저 후곡마을에다가 벌판에다가 천막 세운 것. 그 천막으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해서 조금 있으니까 그냥 많은 사람들이 그 사진을 찍은 거를 제가 봤어요. 그리고 그 유명한 이성복 목사님이 여기 와서 부흥회를 다 하셨더라니까요.
그 뜨거운 왕성한 교회 계속 이어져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칠 절 상반절에 보면 은사가 왕성한 교회였다는 거예요. 은사. 자, 칠 절 상반절만 짧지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여기 보면 은사가 굉장히 풍성했다라는 말을 강조법을 사용했는데 부정의 부정을 함으로써 더 강조하고 있어요. 부족함이 없었다. 이 말은 은사가 풍성한 교회였다 하는 겁니다. 그 어디 그랬었느냐? 사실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가보면 고린도 교회만 특별한 은사가 대단히 많았어요. 그런데 너무 활성화가 되다 보니까 은사를 다 각각 받았는데 자기 은사에 대해서 너무 자부심이 강해지다 보니까 서로가 은사 가지고 말들이 생기고 교회가 약간 혼란이 온 거예요. 사도 바울이 거기서 십이 장 전체를 은사론을 가지고 제대로 풀고 질서를 바로잡아 주잖아요. 자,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로마 교회도 은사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고 또 그 은사를 가지고 활용하는 교회였어요. 로마도. 근데 여기랑 달라요. 로마는 지성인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로마 교회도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 은사론을 잘 가르쳐줬거든요. 근데 거기에서는 일반 은사예요. 고린도 교회는 특별 은사가 많은 거예요. 한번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먼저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로마 교회의 은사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지니라 그랬어요. 일곱 가지 은사를 얘기하는데 이건 특별한 게 아니에요. 예언한다는 말은 설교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섬긴다고 하는 것은 성도들 중에 직분을 받고 섬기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가르치는 건 교사를 말하는 거고, 또 위로하는 사람은 심방대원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면 잘 감싸주는, 구제하는 건 좀 물질이 있으면 어려운 사람한테 구제도 해주고, 다스리는 거는 이렇게 교회의 직분을 가지고 책임자의 역할을 하고, 긍휼을 베푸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긍휼을 베풀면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이거 다 우리도 가지고 있는 은사인 거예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좀 달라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말씀 전하는 사람도 특징이 다른 거예요. 지혜의 말씀으로 전하는 사람이 있고 지식의 말씀으로 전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또 여기 보니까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아, 믿음이 다 똑같은 것 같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믿음이 대단히 강력해서 믿음으로 역사를 일으키더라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병 고치는 은사가 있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능력 행하는 뭐 기적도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예언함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근거로 해서 예언도 하더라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영들을 분별하는 힘이 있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각종 방언, 방언도 한 가지가 아닌 거예요. 각종의 방언을 하는 방언자들이 나와, 나왔다는 거예요. 또 거기다가 어떤 사람들은 그 방언을 통역해주는 은사자도 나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방언 못한다고 통역 못한다고 하나님의 은사가 아닌 것이 아니에요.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이런 다양한 특별 은사까지 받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은 지금은 은사가 필요 없어서 하나님이 다 거두셨으니까 방언 말하는 사람 잘못됐다고 못하게 하는데 그거는 아니에요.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주시는 분도 하나님인데 왜 우리가 일방적으로 하라 말아 해요? 우리가 하자고 해서 방언이 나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알아서 주신 거고, 거기에 필요가 없을 때는 하나님이 알아서 거두시는 거예요. 못하는 게 부족한 거지 잘하는데 왜 그걸 가로막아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신 방언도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능력도 다 하나님이 원하실 때 하고 하나님이 거두시면 못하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은사가 강한 것이 왜 강했느냐? 목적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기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에 그랬어요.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이 말은 하나님이 교회를 잘 성장시켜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런 은사자들을 세웠다 하면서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가르치는 사람도 이렇게 세 종류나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능력도 체험해야 성도가 바로 서기 때문에 능력도 체험시키려고 은사 보내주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바라, 방언하는 것도 다 하나님 필요해서 다 은사자들을 세워서 하나님 교회를 더 견고하게 세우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도 마찬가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가 뭔가를 잘 알고 그거 가지고 백 퍼센트 활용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씀의 은사가 있어야지, 말씀의 은사가 없었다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죽는 거예요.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직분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은사를 가지고 서로 서로 하나님을 위해서 그 목적대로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왕성해져야 하나님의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교회가 장점이 단점이 됐다고 그랬는데 은사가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교회가 혼란해졌어요. 왜? 자기 은사를 너무 내세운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야 되는데 사람이 자꾸 드러나면은 그 은사가 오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질서가 깨지고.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십이 장에서 은사론을 쭉 얘기하고 나서 내가 너희에게 더 좋은 은사를 소개하겠다. 너희는 더 온전해져라 하면서 십삼 장으로 딱 넘어가니까 사랑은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가장 귀한 은사는 사랑의 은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사랑으로 다 다독거려서 하나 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의 은사까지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교회는 아무 탈이 없는 거예요. 끝으로 세 번째, 칠 절 하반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 재림의 소망이 왕성한 교회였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꽃은, 신앙의 절정은 예수님 오실 때 맞이하는 거예요. 여기에 초점이 맞춰지면 그 교회는 살아있는 거고, 여기에 초점, 초점이 안 맞춰지고 지금 세상 사는데 바쁜데 예수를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땅의 복이나 다른 거에 목적이 있는 거예요. 바로 고린도 교회는 오직 예수님이 곧 오신다면 우리는 들림 받아야 되겠다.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는 거예요. 어디 그런지 칠 절 하반절과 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사도 바울이 얼마나 강력하게 말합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그랬어요. 자기들 당대에 오실 줄 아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러니까 계시의 말씀이라는 거는 하나님께서 그 디데이를 알려주질 않으셨어요. 그래서 바울의 시대나 지금의 시대나 우리 앞에 곧 오신다고 그대로 믿, 믿으라는 것이 하나님 뜻인 줄 깨달으시 바랍니다. 우리 당대에는 절대 안 오실 거야. 그런 사람은 복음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왜 우리 개인도 다 한 생의 기회가 있어요. 오늘 예배 드리고도 내일은 우리가 기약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재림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끝낸다면 그 사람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오래 살았어도 재림의 믿음은 다 사라지고 세상 것에 취해서 간신히 신앙생활 하다가 마지막에 더 오래 살고 싶은데 발버둥 치다 죽는다면 그 사람은 재림신앙 없는 사람이에요. 복이 아니라 저주인 거예요. 우리의 생명이 짧든 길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이성을 가지고 마지막 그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시간, 그 시간이 재림의 신앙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건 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그 디데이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디데이의 우리 상태가 뭐냐? 여기 보니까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 디데이 날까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견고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격려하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에게 설교를 할 때 오늘이 마지막 설교가 된다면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날이 살아있든지 죽어서 무덤에 있어서 우리의 영혼이 낙원에 가 있든지 아무 그거는 지장 없어요. 다만 예수님의 그 디데이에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끝까지 견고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견고하다라는 단어가 중요한데요. 이 단어는 <clears throat> 베바이오스라고 그래요. 베바이오스. 이 말이 아, 베바이오라고 그러는데 이 말이 베바이오스에서 나왔어요. 이 말은 뭐냐면 베바이오스라는 말은 확실하게 걷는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사람도 좀 자신이 없는 사람은 종종 종종 이렇게 땅만 쳐다보고 걷는데 좀 배짱 좋은 사람은 가슴 쫙 펴고 막 발걸음을 막 디뎌도 막 확실하게 뚜벅뚜벅 가잖아요. 우리 신앙의 자세가 그렇다는 거예요. 베바이오라는 말은 우리가 가야 될 그 신앙의 길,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그 길을 위해서 그냥 한 발짝 한 발짝 틀림없이 끝까지 간다는 뜻이에요. 이 믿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바울이 격려하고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그 마음을 가득하게 품고 내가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틀림없이 그 방향으로 나는 확고하게 걸어가겠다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재림신앙이 강하다고 칭찬받은 교회가 또 하나 있죠. 그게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거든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삼 주밖에 복음 못 전했는데도 박해가 떨어졌는데도 그들은 죽으라고 잘 믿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너무 기특해가지고 그 교회에다가 재림론에 대한 말씀을 많이 부어줬다고요.
바로 너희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오신다면 너희는 휴거되는 것이다. 공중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거라는 비밀까지 데살로니가 교회도 알려준 거. 재림을 사모하는 교회였기 때문에 그 비밀의 말씀이 거기 전해진 거예요. 우리도 바로 그런 영적 비밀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정말 뭐가 왕성해졌으면 좋을까? 복음이 왕성하고 전도가 왕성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아야 그게 하나님의 교회의 목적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위해서 각양의 은사를 받아서 그걸 가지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위한 사역에 올인해서 우리 모두가 다 서로서로 은사를 나눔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그게 꼭 필요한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제 아무리 이 땅에서 뭘 어떻게 어떻게 살았다 할지라도 예수님 못 만나면 그 사람은 지옥입니다. 우리는 재림의 신앙이 왕성해서 일산교회에 등록한 모든 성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들림받는 그 현장에서 우리가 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